선생님, 제가 미래를 대비해서 예전에 상표 등록해 놓은 거를 여러 번 보여준 적이 있어요. 제가 STO 관련해서 두 개를 상표 등록을 해놨거든요. 그게 36류예요. 요게 STO에 관련된 상표 등록이에요. 그래서 이제 언제 등록이, 그러니까 출원은 훨씬 먼저 했겠죠. 출원은 몇 달 전에 했을 것이고 한 6개월 걸리니까 2021년에 출원을 하고 2022년 2월 22일 날 등록이 됐더라고요. 등록일을 검색을 해보니까. 그래서 야, 이것도 참 제가 이게 2월 22일이라는 것이 그 이전의 상태로부터의 완전히 이별하는 어떤 그런 기간으로 저는 그런 숫자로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라는 그런 숫자로 생각하는데, 여기 36류에는 제가 아카르트하고, 이게 방주 예술이잖아요. 그러니까 미술품 수장고를 염두에 두고 만든 이름이에요. 근데 이름은 나름 멋있어요. 아카르트. 혹시 몰라서 이제 <laughs> 인플라톤을 하나 해놨는데, 이거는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는 만약에 어떤 원자 같은 거, 그거의 이름이 인플라톤이에요. 그러니까 우주를 팽창시키는 원소, 원인 물질 뭐 그런 거예요. 어떤 우주 팽창에 에너지를 제공해주는 어떤 최초의 인자 뭐 그런 거, 그런 거를 인플라톤이라고 부르는데, 이게 이제 왜 인플라톤이라는 이름을 등록했냐면은 제가 어떤 제 그림 자체가 연준이 돼서 하나의 그 인플레이션을 조절하게 되는 그런 미래를 생각하면서 인플라톤, 이 STO를 준비하면서 인플라톤이라는 이름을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리고 그게 예술품 수장고기 때문에 아카르트라고 이름을 지은 거죠. 그래서 둘 다 등록은 같이 했는데 아카르트는 2월 22일 날, 인플라톤은 4월 달에 등록이 됐더라고요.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저는 인플라톤보다는 아카르트라는 이름을 쓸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설립하는 회사, STO 발행 회사의 그 이름은 아카르트가 되는 건데, 창발이라는 법인 내에 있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7064가 이 아카르트의 그러니까 지분으로 액면가로 인정이 되는 거죠. 제가 얼마를 투입하느냐에 따라서 액면가로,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 7064에 들어오는 돈들이 하나의 창업 자금이고 공동 창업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대로 지분을 인정해 줄 거니까 액면가로.
자, 한번 이제 다시 한번 보세요. STO가 지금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걸 한 2년 전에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 전체를 다 한 거예요. 전체를 다 했는데 이제 오늘은 STO만 관련해서 미래에 이제 이런 사업을 하기 위해서 24개를 보통 20개씩 하는데 돈을 더 주고 4개를 더 한 거예요. 20개까지가 돈이 갔고요. 4개를 더 하려면 조금씩 그 등록비가 더 들어요. 자, 보세요. 대출금융업, 사이버머니 환전. 이게 사이버머니 환전 그리고 실제머니 환전 둘 다 따로 내야 돼. 전자뱅킹, 국제펀드 투자, 기금관리, 증권업, 주식거래업. 탄소배출권 중개업은 이게 왜 껴넣냐면은 탄소배출권 자체도 STO랑 거래되는 일이 벌어질 거기 때문에 그래서 탄소배출권 중개업을 넣어놓은 거고, 귀중품 예탁업, 대여금고업, 채무보증, 미술품 감정, 전당포. 근데 전당포나 뭐 여기 담보대출이나 비슷한 건데 그래도 예술의 전당포라는 걸 제가 차리고 싶어서 일단은 넣어놨는데 예술의 전당포라는 이름은 누가 상표 등록을 했더라고요. 자, 그래서 담보대출업, 그다음에 임대료 징수업. 이거는 뭐냐면 그림을 빌려주고 제가 임대료를 받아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자선사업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 <laughs> 자선금 모금업, 자선사업도 해야죠. 그리고 의료보험, 이건 뭐냐? 굉장히 우리 아미고들에게만 적용되는 아마 의료보험업이 될 거예요. 제가 미래에 꼭 만들고 싶은 게 그거거든요. 그 어떤 병원, 그러니까 생명공학 연구소인데 난치병이나 그 희소병을 연구하면서도 일반 의사들이 많은 그런 병원을 할 건데, 그러니까 이 국민 의료보험 말고도 이제 사적인 의료보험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많아지기 시작하고 있는데, 그것도 이제 이 STO 관련해서 하려고 하고, 지식재산권 중개업, 이게 당연히 특허나 이런 것들을 사고 파는 일들도 당연히 STO랑 관계가 되겠죠. 그리고 정치자금 조달업은 뭐냐면 제가 키우고 싶은 정치인이 있어요. 그럼 그 정치인을 위해서 STO는 후분투라 그랬잖아요. 후원형 분산투자. 그 정치인을 우리가 한번 후원을 하자. 그럼 정치자금 조달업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다음에 장학금은 뭐 당연히 부동산 임대, 보증금융, 수표 발행 이런 건 약간 좀 옛날 방식인데, 자, 이렇게 제가 STO 사업 미술품 은행을 하기 위해서 이 24가지에 좀 중복되는 것도 있는데 혹시 뭐라고 할까봐 중복되는 것도 넣어놓은 거죠. 이거를 2022년 2월 20일 등록을 했다. 특허 출원은 아마 2021년 여름쯤에 한 6개월 걸리거든요. 여름 가을에 출원을 해서 등록이 되었다라는 것이죠. 좀 이제 STO가 진행되는 걸 보면 제가 이걸 미리 준비했다라는 것이 이제 좀 실감이 나실 겁니다. 써니.